안녕하세요, 마루입니다. 오늘은 바이킹을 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될 거예요. 자, 이렇게 천천히, 천천히, 처음엔 천천히.
안 떨어지게 조심해. 아, 두 손으로 잡아야 돼. 떨어지면 벌써.
자, 핸드폰 등 떨어지거나 소지품은 꼭 잡고 타시기 바랍니다.
핸드폰 걸렸어요.
오, 저희 걸린 것 같은데요. 괜찮습니다.
찍어도 돼. 이렇게 찍어.
우후!
우리 아빠 이렇게 찍어.
네, 지금 손이 엄청 시렵고요. 네, 지금 손 얼었어요. 얼었어요.
이렇게 떨어져 찍어봐.
네, 여기까지는 아직 볼만하죠. 네, 누구나 타죠, 여기까지는.
맞아, 맞아. 여기까지는 괜찮아요.
네.
아, 추워. 야, 추워, 아가.
괜찮아요. 별로 안 높네. 아, 손 시려. 아. 와, 재밌다. 와, 진짜 높네요. 근데 별로 상관없어요. 오, 경치.
만세해야 돼, 만세.
만세, 예! 아, 나봐. 아, 경치 못 찍었어.
누구? 나 찍으려 했어?
아니, 경치. 와, 경치 봐.
높이, 더 높이.
와, 진짜 높다.
더 높이 올라야 돼. 이러면 별로 안 높은 거야.
와, 씨! 야! 야! 야!
겁먹으신 듯.
와, 쉣! 아, 추워, 쉣!
찍어줄까?
아! 와! 아, 잠시만요. 너무 시려워. 이상 마루였습니다. 끝난 것 같네요.